낭만서점 고민상담소 시작합니다.
네, 이번 상담은요, 이름이 없는 이제 익명 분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익명의 사연인데요. 왜 익명인지가 첫 번째 문장에서부터 드러나요. 제 고민은 바람피우는 남자에게서 벗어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이 질문만 듣고도 벗어나셔야 된다.
이고요. 네. 그쵸.
이 전제는 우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제가 만나는 남자는 3년 동안 7번의 바람을 폈고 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를 이 익명님께서 끊지를 못하고 있대요. 어떻게 하면 좀 벗어날 수 있을까에 대한 그 고민을 남겨주신 겁니다.
이렇게 쓰셨네요. 근데 문제는 제가 이 남자를 벗어나질 못한다는 겁니다.
네.
이유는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냥 제가 끊지를 못합니다.
아, 네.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이 같은 사람이라는 거 정말 저를 미치게 만듭니다. 근데 도저히 벗어나질 못하겠어요.
네.
허남평론가님은 우선 이 익명의 사연자님께 뭐라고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헤어지지 못했을 때 생기는 파국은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 파국을 지금 겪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더 극단적인 상황은 뭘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더니 생각나는 영화가 한 편이 있었어요.
네.
네, 데이비드 핀처 감독의 나를 찾아줘 라는 작품이었거든요.
Probably the most hated man in America right now.
네.
네, 길리언 플린의 이제 곤걸이 원작인 작품인데 남편이 결혼 후에 생활도 방만해지고 또 더 젊은 여자 이제 바람을 피잖아요.
Your wife did. Everyone told us and told us marriage is hard work.
네.
그러다가 결국엔 이 부인이 고민하다 못해서 자신이 남편에게 살해된 것 같은 그런 증거를 조작하면서
Not for me and Nick. They lack of empathy. Amy lost a lot of blood in there, and then somebody mopped it up.
Nothing to do with the disappearance of my wife.
사라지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I have nothing to hide.
남편을 감옥으로 보내려고.
Has Amy got
그렇죠.
와.
friends we can talk to?
근데
No, not really.
You don't know if she has friends, you don't know what she does all day, and you don't know your wife's blood type.
결국에는 이 두 사람이요, 그 관계를 끊지 못하고 언론이 보는 앞에서 이제는 다시 다정한 부부처럼 생활을 해야 되는 일이 벌어져요.
Parents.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약점을 틀어쥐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이 두 사람의 생활은 이 상대방을 창살로 한 감옥에 사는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다면 이 둘의 앞으로의 관계는 지옥과 다름이 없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헤어지는 방법밖에 없다. 빨리 그냥 지금 이 방송 들으시고 나서 그 남자친구에게, 남자친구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좀 단호하게 이별 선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나를 찾아줘 보게 되면 좀 인상적인 대사가 하나가 있거든요.
네.
주인공 그 남편의 이름이 닉 던이에요.
네.
그 닉 던은 내 자존심, 내 존엄성, 내 희망, 내 돈을 빼앗아갔다.
그건 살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덧붙이는 말이 그러니 그에 상응한 벌을 내려야지 거든요. 그러니까 이별을 한다고 해서 그에 상응하는 벌이 될 것 같지는 않지만 일단 그 출발이 이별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허나한 평론가님이 굉장히 무시무시한 영화를 추천해 주셨네요.
3년 동안 7번의 바람을 피웠다는 그 남자친구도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 사람이. 그런데 그 관계를 또 끊지 못하고 있다는 걸, 그것도 저로서는 이게 관계가 서로에게 지옥이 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렇죠. 저는 익명의 사연자분, 죄송하지만 비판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 남자친구가 비판받아야 한다라는 건 당연한 거고요.
음,
예. 근데 3년 동안 7번의 바람을 폈는데 여전히 이 남자를 끌어안고 있는 익명의 사연자님도 문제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요, 여기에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제게 걸려 각서와 함께 위자료 2천만 원을 남자친구가 주고도 또 바람을 피웠습니다. 우리는 이제 부부는 아니지만 이제부터 저만 바라보겠다고 본인이 빌어서 썼던 각서였다라고 말을 했는데, 이 각서가 아니 왜 돈을 주고받습니까?
그러게요.
예. 이 각서라고 하는 것은 돈이 전제되는 것이 아니라 바람 피우면 이제 더 이상 끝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돼 있었어야죠.
그렇죠. 음. 오히려 2천만 원을 줌으로써 그 자신의 행동을 돈으로, 예, 그렇죠.
정당화시킬 수도 있는 거죠.
또 피해 나가는 방법이 되고, 그렇죠.
나 돈 줬으니까 된 거 아니야? 라고요. 예. 오히려 그러한 잘못된 인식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저는 익명의 사연자님께 이런 잘못에서 헤어나오시라.
음, 음, 음,
내가 어떻게 하면 빠져나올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셨을 때 관계 중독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책도 이 달린 랜서의 관계 중독이라는 책입니다.
아, 그러네요. 음, 음,
이 책의 부제는 이제 수치심 그리고 공의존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인데요.
음.
공의존은 타인과 관계를 맺을 때 불평등한 그 관계를 받아들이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걸 말합니다.
아, 네. 음.
이를테면 허위가 허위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허위는 반드시 허나무응을 필요로 한다. 나는 허나무응 없으면 난 빈털터리 인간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한테 끌려다니는 것 자체가 공의존인 거죠.
아, 네. 음, 그러네요.
근데 실제로 저는 이 익명의 사연자분이 바로 그런 심각한 공의존을 갖고 계신 거라고 봐요.
음, 음.
실제로 이 책의 저자가 이 알코올 중독 남자친구를 이제 치료하기 위해서 같이 센터에 들어갔다가 실제로 그 남자친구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심각한 관계 중독을 앓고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되고 거기로부터 이제 벗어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음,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익명의 사연자분이 이 책을 좀 읽으시면서 아, 내가 왜 이렇게 못 벗어나나, 그건 나의 주체성이 없는 거구나.
네네. 음, 음,
내 안에서 내 자신을 스스로 소중하게 대하는 법을 배워야겠구나 라는 걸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나를 찾아줘라는 제목 자체가 실제로 없어진 그 부인을 찾아달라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그 자신의 이런 정체성을 좀 찾아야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자, 오늘은 익명의 사연자분의 이 바람피우는 남자친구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라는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이 나를 찾아줘라는 영화와 관계중독이라는 책 추천드렸습니다.
네, 이 고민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하고 바라고요. 또 다른 분들께서 이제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요. 또 그 고민이 참 밝히기 좀 뭐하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익명님처럼 이름을 밝히지 않고 또 메일로도 보내주셔도 됩니다.
네, 낭만서점 고민상담소 마치겠습니다.